씨씨에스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제천시 청풍면 후산리 이장 김경배입니다. 저희 후산리는 남자 열여섯 명, 여자 열네 명 등 모두 삼십 명의 주민들이 오순도순 모여 사는 전형적인 농촌마을입니다. 청풍면 사무소에서 청풍호변을 따라 오백삼십이 번 지방도를 따라서 이십이 점 이오 킬로미터에 위치해 있습니다. 옛 청풍군 수하면 지역으로서 후산리는 마을을 감싸고 있는 뒷산의 뒤, 후자와 매산자를 합해진, 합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지명과 관련된 전승이 있는데 천육백오십팔 년 청풍부사 이우산이 부임하여 마을 이름이 자기 이름과 같다 하여 두산리로 개칭하였다고 합니다. 그 뒤로 마을에 재난이 겹치게 되자 부사의 이임과 동시에 마을 이름을 후산으로 다시 바꾸었다고 합니다. 마을 이름이 변경된 뒤 마을이 번창하고 인물이 배출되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충주댐 수몰마을로 미침수 지역의 십칠 세대가 새로운 마을을 형성했습니다. 이천 년 십이월 삼십일일 행정동리 사오리가 후산리에 편입됐습니다. 저희 마을은 다른 마을에 비해 농경지가 원거리에 위치해 농업 환경이 열악했다고 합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잠업과 단무지 절염, 가공공장 등이 들어서 농외소득을 올릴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단무지 공장과 단무지 절임 공장은 충주댐 건설로 모두 수몰됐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마을에서 공동으로 부업단지를 한지공장을 설립해 한지를 생산했다고 합니다. 한지공장 역시 수몰로 사라졌습니다. 대부분의 주민들은 경사지에서 들깨 농사를 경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감이 우리 마을의 특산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후산리는 산간 마을로 수원이 풍부해 공동 우물을 중심으로 마을이 형성됐습니다. 후산 마을의 자랑거리였던 고택은 현재 청풍문화재단지로 옮겨졌습니다. 수몰 지역에 있었지만 용케 수몰을 면하고 충북도 유형문화재 팔십오 호로 지정됐습니다. 고택은 중부지방의 보편적인 민가 유형을 따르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마을 입구에 다래덩굴이 우거져서 겨우 한 사람이 다닐 정도여서 피난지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끝까지 저희 마을 이야기를 들으셔서 고맙습니다.